이거를 쫙 풀면 이런 식으로 나와요.
음, 네. 어, 되게 복잡하네요. 어, 이거 어떻게 풀까요?
그러면 이걸 이제 정리를 보기 편하게 정리를 해야 하는데,
네.
어, 우선은 지금 피타고라스 정리를 적용을 하고 있으니까 이거랑 최대한 비슷하게 정리를 해볼게요.
네.
일단 이에이 제곱, 에이제곱이 두 개 있으니까 이에이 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어, 디제곱들을 먼저 볼게요.
음, 네.
좌변에 있던 디제곱은 그대로 오는데 여기 우변, 우변에 있던 디제곱이 좌변으로 가니까
아, 그렇게 되네요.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에이디.